먹었어요.
가요 그러면?
네.
하나,
카운트가 좀 <laughs> 이상한.
하나에서 시작이네요.
그냥 그러려니 하십시오.
야, 누구 벌써 누가 자꾸 때리는데 뒤에서? 3, 2, 1. 너 왜 안 가?
안녕하세요.
저네요?
라젤님 왜 안 들어가세요?
왜 거기 계세요?
에? 아니, 저 안 들어갔는데요?
몹도 안 나오는데요?
귀신이다.
리브님, 리브님 치매 왔네. 치매 왔어.
어, 뭐지?
몹도 안 나오는데?
마다시
몹도 안 나오는데? 저 4초, 3초, 2초, 1초, 0.
아니 아니 아니.
뭐야, 전 왔는데?
부모님
또
라젤님 또
라젤 뭐야?
님이야?
선택됐는데요? 어, 왜, 뭐야?
뭐라고?
뭐야?
에?
응?
누구세요?
저희 둘만 남았는데 심장이 없어요.
아이, 아이 심장도 들고 가셨어.
죽으면 되지.
아, 이거 버그인가 본데?
진짜.
<laughs>
아이, 버그 개쩐다.
저희 지금 채팅창에
어이, 이런 버그가.
근데 어떻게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
리븐 치매 왔어.
또 들어왔어.
이게 뭔 버그야?
뭐.
아이씨, 개웃기네.
좀
심장도 들고 갔어. <laughs>
심지어 이 안에서 다시 텔레포트 됨.
<laughs> 아 진짜 이거 리븐 치매 오고 웃기네.
개쩐다.
아, 뭐지? 재밌다.